키리코 힐량. 이거 사람들한테 팀 밴 먹겠는데.
근데 우리 팀 왜 딜러가 3명이죠?
아무것도 킬 로그에 뜨는 게 없어. 주방 뭐야?
나이스.
행복한 연휴 되세요. 이제 슬 크리스마스네. 게임 3회 완료 시 제2 에코 스킨을 준다. 위도우 스킨. 모닥불. 얘 화내노. 잘 묶고 있다가 갑자기 화내노 이거. 홍차에 독을 탔어? 이어보러 가자. 폭은 오 너무 귀여운데? 되게 귀엽게 잘 나왔네요. 내가 본 맥크리 스킨 중에 제일 나은데. 저 아마 이거를 조금 자주 끼고 다니지 싶네요. 이거는 <laughs> 야도 조금 뭔가 인상을 왜 찡그리노? 뭐 잠시 끼고 다니지. 얘는 홍차에 독 안 탔나 보네. 워터 밴딩 다리. 고맙고 메원챔 갑시다. 저는 브리, 아나, 주노는 안 합니다. <laughs> 저걸로 뭐 랭커 가는 거 뭐 좋지. 아나, 주노, 브리로. 근데 메르시나 라위로 이거 랭커 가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야, 저거 다시 내가 쭉 듣고 싶다.
오호. 오, 나이스. 나이스. 좋고요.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보는 중.
못 지나간.
오, 잘 막았다. <laughs> 오, 나이스. <laughs> 유쾌하네.
와, 지기네.
오.
아이고, 오, 나이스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그지.
손해보는 느낌. 키리코 맞다.
영이 모두의 길을 밝혀줘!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가끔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죠.
나이스. 키리코 힐량.
How back you?
이거라는데 제 방울 소리를 들으세요.
맞다, 이거 부활해주면, 오, 부활이다 이거. 와노. <laughs> 키리코 힐량 이거 맞나? 911. <laughs> 키리코 힐량이 이거 사람들한테 팀밴 먹겠는데.
정답입니다.
다이아나? 어? 암룰님이 오리사를 보고 싶다 하셨기에 오리사를 듭니다.
파라이쇼?
우리 팀은 이슈.
적팀은 파라이슈.
조졌네 이거.
탱커가 화물 밀어야 하다니. 밀고 시작했다. 근데 우리 팀 왜 딜러가 3명이죠?
<laughs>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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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들. 영이 모두의 길을 밝혀줘.
컷이요.
나이스.
컷!
나이스. 바로 탱 차이네.
올라와요.
아, 피인데, 나이스. 아우. 나이스!
나이스.
저걸 올려주네.
오.
나이스.
<laughs> 와, 아까 뭐야? 나이스.
나이스.
해갖고 딱 주방 받고 이제 가자 하면서 딱 주방도 줬는데, 자 가자 겐지 가자. 나눠 줬고 힐 밴도 넣고 했는데 나노 겐지 하나 딱 믿고 있었는데 <laughs> 아무것도 킬 로그에 뜨는 게 없어. 최근님 라위 찍인다 찍여. 답은 1번이었어.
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영웅이 일어나세요.
나이스!
나이스. 주방 뭐야?
나이스, 나이스.
레전드다.
멋있다. 와.
<laughs> 주방 찍이네.
영웅이여,
와. <laughs> 미쳤다. <laughs> 내 메원챔인데.